가계부채 이천조 시대, 한국의 가계부채 증가 속도는 오이시디 국가 일 위를 차지합니다. 또 우리나라는 지난 십칠 년간 부동의 자살률 일 위입니다. 소득의 양극화와 불평등 심화 현상은 날로 심해지며 국민 행복 지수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국민소득 삼만 달러 시대라는데 우리는 왜 체감할 수 없습니까? 충남 공주에서 어제 또 한 명의 노동자가 산업재해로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사망한 노동자는 공식 통계만 해도 지난해 이천육십이 명입니다. 이 사회의 구조적 모순은 외세에 의한 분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미군이 이 땅을 강점하고 친미 대리정권을 내세워 정치 노름을 벌인 뒤부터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라야 했으며 우리는 생존과 발전을 위해 피땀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사회의 모순을 타파하고 그 모순의 근원, 만악의 근원인 미군을 철거하고 새로운 민중의 세상을 건설할 주인입니다. 미군이 철거되고 새롭게 건설할 세상은 환수복지 세상입니다. 환수복지는 민중의 것을 민중에게로 돌려주는 것입니다. 권력형 비리호적과 친일파 재산, 반민중적인 재벌과 외국 자본의 환수로 민중의 복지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대 미군기지인 평택 미군기지는 우리 혈세가 들어간 만큼 반드시 우리 손으로 되찾아야 합니다. 이렇게 환수한 이천오백조 원으로 민중 복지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환수복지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이 정치의 주인, 사회의 주인으로 당당히 일어서는 새 세상을 머지않은 미래에 반드시 앞당겨 건설할 것입니다.